안녕하세요. 차쌈TV란입니다. 자, 슬슬 EV9 유리 논란이 끝을 향해 가는 것 같습니다. 이유는 어제 갑자기 비슷한 내용들이 대형 유튜브 채널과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오기 시작하면서 드디어 끝판왕이 등장했다라는 분위기가 형성되었기 때문인데요. 내용은 대략적으로 EV9 유리는 더 비싼 거다, 좋은 거다, 안전을 위해서 흔들리게 만들었다, 이것이 더 신기술이다, 고속에서 창문 열 일은 없다, 하지만 조금은 더 흔들리는 것 같다 정도로 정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은 해당 내용에 대한 팩트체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창문이 잘 휜다는 게 최초 문제 제기였죠. 그런데 이런 문제 제기와는 다르게 현재 고속도로에서 창문 여는 도라이라는 framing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얼마 전 보여드린 것처럼 EV9의 유리는 시내 주행에서도 떱니다. 제가 확인한 결과 7에서 80km 정도면 고속도로 대비 안 좋은 노면 상태 때문에 떨었습니다. 7에서 80km가 고속도로인가요? 저는 시내나 국도에서 7에서 80km로 달리면서 창문 열고 바람 맞는 거 좋아합니다. 특히 평창에 있는 좋은 공기 마시기 구간에서요. EV9은 7에서 80이면 충분히 떠는데 올라오는 영상들은 시속 120에서 150km로 달리면서 이 정도 속력에서 창문을 열면 귀가 아픈데 누가 그러냐라는 전형적인 도라이 framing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싸고 가벼우면서 안전과 소음 기준까지 충족시키는 유리를 적용하다 보니까 결국 휘게 되었다가 정직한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건 동의합니다. 그동안 말씀드린 것처럼 이중접합 유리는 샌드위치처럼 두 장의 유리가 고분자 접합 필름을 덮고 있는 구조입니다. EV9의 경우 가운데 위치한 접합 필름이 두껍고 양쪽의 유리가 얇기 때문에 동일한 총 두께 기준 접합 필름이 얇고 유리가 두꺼운 것 대비 더 비쌉니다. 물론 큰 차이는 안 나고요. 장당 2, 3만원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은 제가 가장 이해하기 힘든 논리인데요. 현재 EV9 유리가 더 좋다고 말하는 이유는 가운데 들어간 고분자 접합 필름의 비율이 높아서 차음 성능이 더 뛰어나고 조금 더 비싼 부분 때문입니다. 자, 그럼 차음 성능 이외의 부분은 어떤가요? 한 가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이 꿈에 그리던 예쁜 집을 짓게 되었습니다. 대형 거실창에 로망을 가지고 있어서 건축사에게 거실창만큼은 가로 10m, 세로 2m나 되는 대형 통창을 요구합니다. 그런데 그 금액이 너무 비싸네요. 가운데 프레임이 없는 통유리는 안전상 더 두꺼워야 하기 때문입니다. 자, 건축법 때문에 실제로는 일어나기 힘들겠지만 어디까지나 가정이니까 건축 기준보다 얇지만 태풍에도 깨지지 않을 수준의 저렴한 통창형 유리를 적용했다고 치겠습니다. 평소에는 너무 좋죠. 개방감도 좋고 너무 좋습니다. 그런데 바람이 붑니다. 거실에서 TV를 보고 있는데 통창이 휘청휘청합니다. 물론 깨지지 않는다는 건 알지만 가끔 휘청휘청합니다. 이게 과연 좋은 유리일까요?
자, 이 말은 절반만 맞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자폭 수준의 답변입니다. 일단 유리 두께가 EV9처럼 4mm인 차도 있지만 5mm, 6mm인 차들도 많습니다. 그러면 왜 다른 차들은 더 비싸고 무거운 5에서 6mm를 사용했을까요? 차음 성능을 확보하면서 동시에 휘지 않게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제가 지난주 말씀드린 것처럼 앞유리 두께를 5mm로 계획하고 지금보다 양유리의 두께를 0.5mm씩 총 1mm만 올렸더라도 지금보다는 훨씬 덜 휠 겁니다. 개인적으로는 EV9이라면 양유리를 1mm씩 올려 총 두께 6mm 정도는 확보해야 한다는 생각은 변함이 없고요. 테슬라의 경우 그 작은 모델 3의 창문에도 5mm의 이중접합 유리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자, 신기술은 아니고요. 이 부분은 앞에 설명드린 것들로 충분히 설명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건 뭐 앞에 나온 여러 변호들을 위한 작은 단점 코멘트 한 가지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연의 일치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제 하루 사이에 갑자기 많이 올라온 EV9 일병 구하기 영상들, 저는 그 진정성 면에서 상당한 의심이 되는데요. EV9 유리는 굳이 달릴 필요 없이 이렇게 살짝만 밀어봐도 정상적이지 않다는 건 누구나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유리가 휘면서 바깥으로 닫히는 창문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것만 생각해 보시면 되겠죠. 자, 정차 시에도 이렇게 휘는데 달릴 경우도 당연히 다른 차 대비 더 휘겠죠. 따라서 EV9 유리의 흔들림 시작점을 훨씬 초과한 120에서 130km를 밟으면서 다른 차도 떨고 귀가 아프다는 것은 아무 필요가 없는 테스트입니다. EV9은 우리가 자주 창문을 여는 7에서 80km의 시내 주행에서도 떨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EV9 구조대가 말하는 내용에 대한 팩트체크를 해보았고요. 더 궁금한 점은 댓글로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쌈TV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